얘기해가지고 뭘 다 삼촌도 내 삼촌도 자기가 전문적으로 치는데 저기서는 장난 아니야. 자기가 그 강릉 사람인데 그 전포 옆에 파인 리조트라고 있어서 파인 리조트 옆에 골프장 같이 붙어 있어. 무슨 점수가 잘 나와. 거기서 막 석차 쪽 어디 있던 집에서 잘 나오더라고. 점수 잘 나오는 거 이거
안녕하세요.
나이가 몇 살 차이 안 나는 외삼촌.
스타벅스 왔어요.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아직 안 와서.
얘 거꾸로 해서
여기 사람이 좀 많아서
따뜻한 거 세 잔에 아이스.
여기 장충동에 있는 그 회장님 댁 스타벅스 거기 왔거든요. 구경시켜 드릴까요? 이게 뭐라고? <laughs> 오시면 되긴 하겠는데 날씨도 좋고. 감사합니다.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팔을 뻗어서 드는 순간 왠지 이렇게 사람들이 쳐다 응. 구경시켜 드릴까요? 응. 언니 스타벅스 왔어요. 사람 진짜 많다. 저 두 번째 왔거든요. 근데 점심시간 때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점심시간을 좀 피해서 왔어야 되는데 날씨도 엄청 덥네요. 얼굴을 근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<laughs> 사람이 많아서. 왜 긴장돼요, 재은님? 오늘 되게 귀여운 신발 신었는데. 근데 이런 양털 같은 거에 양말 신는 거 웃겨요? 아니, 내가 흰 양말 신으시면, 아니, 신으시면이래. 흰 양말 신으면 다들 좀 웃겨 하더라고요. 잠옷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도 좀 이왕 만드는 거 예쁘게 만들어야 되니까. 양털이에요, 양털. 귀엽죠? <laughs> 여기다가 아재 같아요? 아재 같아? 진짜야? <laughs> 발이 완전 보세네. <laughs> 아재 같구나. 아니, 근데 흰 양말 다들 신잖아요.
나는 마이클 잭슨이 아니잖아. <laughs> 김초밥 같아요. <laughs> 재밌다. 오늘 이번에 양털 플랫을 다 하나씩은 다 신으셔야 되더라고요. 보니까 브랜드에서도 다 나오고 해서 큰맘 먹고 양털 플랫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양말 신어 유행이 뒤처지지 않는다고? 어제 저 약간 충동 쇼핑해가지고 사실 우리 스웨이드 가방이랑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생각해보니까 무스탕 가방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백화점 갔다가 충동 구매를 하나 했는데 <laughs> 어제 쇼핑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? 왜냐면 제가 진짜 오랜만에 쇼핑하는 거라서 제가 최근 1년 동안 특별히 산 게 없어요, 진짜. 근데 왜 이렇게 카드값은 많이 나오지? 그러니까 뭘 안 샀는데 카드값은 진짜 많이 나와. 맞아. 프라다. 요거 샀지, 어제. 너무 귀엽지 않아? 아니, 솔직히 말하면 이거 너무 충동 구매야. 보자마자 그냥 지른 그런 거 있잖아. 고민할 필요 없이 주세요 막 이런 거. 가격도 안 물어봤어. 입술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나스. 그럼 제 그런 가방 안에 in my bag 한번 해볼까요? 오랜만에. 입술에 정보가 있습니다. In my bag 하면. 어머, 제가 요즘 많이 아파서 <laughs> 진료 영수증이 항상 있네요. 근데 병원 아침에 갔다 와가지고. 맞아. 가격도 안 묻고 사는 거 아니고 너무 예뻐서 가격을 알려주시기 전에 주세요 한 거예요. 근데 가격 듣고 나서 후회를 한 거지, 이제. 후회를 한 거지. 가격도 안 듣고 산 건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가격을 듣기 전에 너무 예뻐서 막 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. 그랬다는 거지 뭐. 아프지 말자 진짜. 자, in my bag 한번 해보자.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. 일단 좀 <laughs> 이제 뭘 빼고 있냐면 여성용품이 하나 있어가지고, 아유, 그건 좀 보여드리기 그렇잖아. 그거 하나 빼고 보여드릴게요. 자, 가방을 in my ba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일단 제 파우치예요. 가방 안에서 딱 바로 파우치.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커피 가지러 가야 된다. 커피를 가지러 갔다 와서 in my bag을 할게요. <laughs> 재밌는 건 없는데 저런 거 있어. 립 정보 같은 거 있어요. 립 바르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저 얼빡 사진을 좀 보고 있어야 돼요. 다른 사람들이 나오면 안 되니까. 잠깐만. 너무 얼빡이지?
안녕하세요. 진동님 확인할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이게 탄잔이하고 사케 잘 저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빨대 드릴까요?
혹시 네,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두 손으로 들어야 돼서. <laughs> 아니, 친구가 안 오네. 지금 나 혼자 여기 커피숍에 죽치고 있을 일이에요, 가족분들. 아니, 나는 이런 데 오면 자리가 또 너무 많으니까 어디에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. 자, 커피가 왔습니다. 커피가 왔어요. 1인칭 쟁반 시점 어때? 아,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목이 탄다. <laughs> 근데 저 오늘 구스 패딩을 갖고 아, 진짜. 내가 오늘 저거 찍으려고 여길 왔는데 내가 저 구스 패딩 입을 수 있을까? 자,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어머, 떨어진다. 립 보여드릴게요. 자, in my bag. 짜잔, 별건 없어. 되게 조잡해. 구스야, 패딩이. 아유, 힘들어 벌써부터. 짠. 진짜 있는 그대로. 이거 뭐 꾸미지 않았어요. 샤넬 거울. 샤넬 거울 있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이 계절에 필요한 듀벤스. 생각난 김에 이거 듀벤스 이거 요즘 필수인 거 아시죠? 진짜 있어야 돼. 핸드크림 다 갖고 계시죠? 그리고 선물도 좀 주세요.
라바 이벤트. 듀벤스 이거 날려드려야 되나 오늘? 날려드릴까요? 진짜 핸드크림 선물용으로도 좋으니까 이거는 막 몇 개씩 좀 쟁이세요. 진짜로. 쟁이세요. 듀벤스. 너무 느리게 하지? 이거 옷? 좀 있으면. 그 다음에 나스. 자, 입술을 날려줘요. 근데 진짜 이 핸드크림은 한 20개씩 사서 어린이집 선생님들한테도 좀 드리고 선물로 좀 드리세요. 입술을 진짜 바르는 거를 제가 지금 오버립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<laughs> 너무 가깝다. 여기서 이렇게 인중 위에 남는 부분을 콕 찍어서 얘를 립을 그려요. 이렇게 좀 오버립으로. 너무 막 진하게는 안 그릴게요. 이미 그려진 입술이라서. 그래서 이 립 펜슬로 먼저 그 입술 중앙부를 좀 떠요. 해 뜨듯이. 떠야 돼. 그 다음에 나스, 돌체비타. 참고로 얘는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겟오프다. 겟오프는 단종 안 됐지? 옛날 게 단종됐어. 나스 겟오프. 겟오프. 나스는 연필 깎는 거 귀찮은데 립 라인만 바르면 사실은 크게 닳지 않아. 응. 그럼 그 다음에 이거 나스 립 펜슬은 Get Off. Get Off. 그 다음에 이거는 돌체비타. 이거는 이렇게 찐덕한 건데 이렇게 좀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여기를
그 당시 거기 보면은 광고판 있잖아요. 샤넬 광고판. 그 광고 영상 있잖아요.
이 정도로 찍어둬요.
그거 그 광고판 가서 광고하려고.
<laughs> 나 따위 게 뭔데 지금 이걸 하고 있어. 나는 지금 뷰티도 아닌데. <laughs> 자, 그런 다음에 번지듯이. 이게 나스 돌체비타예요. 이렇게 번지듯이. <laughs> 아니, 가족분들이 알려달라고 해서 지금 열심히 알려드리는 건데 이게 한 손으로 하니까. 나 지금 손이 하나잖아. 모든 걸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. 어쨌든 집에서 이렇게 하고 나온 거예요. 다른 거 한 게 없어. 집에서 이렇게 하고 나온 거야.
오래된 차 안에 세워놓고.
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번지게 해요. 그 다음에 솔직히 듀벤스를 바르긴 하는데 이거는 시중에서 가족분들이 이제 못 구하는 거니까 오늘은 이거를 안 바르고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거 샤넬. 얘는 뭐야? 아, 노안이야. 루즈 51번. 51번이네요. 51번이에요. 맞아요. 그냥 바르면 진해요.
51번. 얘도 좀 썼어요. 듀벤스 원래는 바르는데 듀벤스는 다 안 갖고 계시니까 그걸로 얘기 안 드릴게요. 요런 컬러거든요. 이렇게 안쪽만 발라요.
그럼
이런 입술이 됩니다. 별거 없죠?
이렇게 바로 오바마로
그 다음에 입술은 요렇게. 그 다음에 줄리아 루티. 요거는 발꿈치용으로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미팅 같은 게 많이 다니고 중간중간에 계속 이거 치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갖고 다닙니다. 꼭. 이거 배려, 상대방에 대한 배려지. 말도 많이 하고 미팅도 많이 하니까 항상 이거를 갖고 다녀요. 아니야, 돼. 이게 좀 지나면 발색이 좀 돼. 그 다음에 듀벤스 비비, 요건 필수. 이거는 한 4-5시간에 장시간 밖에 있으면 수시로 외출할 때마다 좀 덧바르는 편이에요. 피부 화장 지금 보여드리는 거, 이거. 이게 지금 파우치 안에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수시로 덧바르고 다니는 거. 자, 그 다음에 알코올솜. 이게 정말 제가 약간 저거 결벽증 같은 거 있잖아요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왔는데 손을 못 씻는다 이러면 이거 뜯어서 대충 손을 씻습니다. 피부 화장은 다 듀벤스 쓰죠. 헉, 저 듀벤스. 그 다음에 눈물약. 그 다음에 빗. 이거는 뭐 그냥 호텔에서 주는 거 갖고 온 거. 그 다음에 데니스님이 파시는 레몬이랑 이거 유기농 apple cider 버거, 사이다 버거. 그 다음에 순이 판매하는 피타니. 요렇게 3개 꼭 넣고 다녀요. 끝이에요. 요렇게가 끝입니다. 피부 화장은 다 듀벤스 쓰죠. 가족분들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좀 해봐야겠다. 왜 안 오지? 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. 아무튼 어제 큰 돈 써가지고 <laughs> 요즘 돈이 없어서 요즘 쇼핑 안 하거든요. 절약해야 되는데 어제 제가 요즘에 왜 돈이 없냐면 <laughs> 아주 기획하는 게 많아가지고 좀 아끼는 중이에요, 요즘에. 왜냐면 양말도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 스타킹 만드는데 스타킹 컬러다 5,000장씩 만들어야 된대. 그래서 지금 드랍할까 어떡할까. 제가 원래는 가족분들한테 스타킹을 꼭 만들어드리고 싶었거든요. 핸드크림 날려드릴까요? 그러면 오늘, 근데 뭐 나 라이브, 나 수다 떨려고 만나면, 키면 안 돼? 뭘 꼭 날려야 돼? 주차? 저는 저기 밑에 공영주차장에 대고 걸어왔어요. 여기 근처에는 주차가 안 돼가지고 공영주차장에 대고 걸어왔고, 뭐 친구는 택시 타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 무스탕은 내일 라이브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감할게요. 자, 여러분들 그냥 수다 떨려고 켰어요, 오늘은. 니트 비스티 조끼. 아, 뭘까? 여러분들, 일단 제가 체크할게요. 편안한 오후 되시고. 아, 저 건강검진 갑상선은 이상 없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또 효파리 계정이니까 뭐 여기서 얘기하기 좀 그런데, 어쨌든 뭐 뗄 건 떼고 면역도 높이고 좀, 네, 교정? 교정 아닌데? <laughs> 그리고 뭐 참고로 보험금을 좀 탔습니다, 이번에. 그럼 대충 아시겠죠? <laughs> 보험금 탔으니까 가족분들한테 맛있는 거 사야겠네. <laughs> 알았어요. 내일 맛있는 거 사줄게. 자, 그러면 친구한테 진짜 전화해봐야겠다. 이게 늦는 애가 아닌데. 그러면 어디 왔어요? 여기 스타벅스. 스타벅스 왔어요. 가족분들, 내일 우리 밤에 만나요.